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각쟁이 우스만 뎀벨레입니다. 프랑스 리그에서부터 굉장히 유망주로 주목받았던 뎀벨레는 도르트문트 이적 후 어린 나이임에도 심리적 중압감이나 기복 등의 문제가 없었던 선수고, 시즌을 통틀어서 24경기 5골 12도움이라는 굉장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프로답지 못한 태도로 질타를 받기도 했습니다. 1시간 30분이라는 시간을 무단 결석하는 등 레알 베티스전에는 명단 제외 후 경기를 지켜봐야 할 상황에도 지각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화로는 도르트문트 시절에 임차하여 살던 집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서 임대인으로부터 고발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재능만큼은 인정해줘야죠. 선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스탯을 보시면 속력이나 가속력, 그리고 민첩성, 밸런스, 볼 컨트롤, 드리블 등의 스탯은 모두 높습니다. 게다가 양발이고요. 드리블 체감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정말 아쉬운 게 중거리 슛 수치가 78입니다. 이 중거리 슛 스탯이 실제로도 굉장히 체감이 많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인게임에서 중거리 슛 감아차기를 꽤 많이 시도하는 편이지만 이 선수로는 거의 넣어본 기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들어갈만 하면 골대를 맞거나 유효 슈팅으로 기록되지 못하는 슛이 나오거나 중거리는 정말 별로였습니다. 하지만 빠른 속력, 가속력을 통하여 측면 돌파 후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역할이라든지 특히 박스 안에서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고 잘 넣어줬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는 정말 위협적인 것 같고요. 몸싸움이나 헤더 등은 피지컬의 아쉬움으로 기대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솔직히 이 가격이면 더 좋은 선수가 훨씬 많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반대편 사용했던 엘샤라위가 더 좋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저와 다른 의견의 체감 리뷰가 있다면 댓글로 작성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이거 너무 아쉽다. 오스만 뎀벨레. 파울! 발로텔리. 오, 뭐야, 마티치. 야, 이거 마티치 투척 지렸다.
나 솔직히. 왜 이렇게 패스 잘해? 우스만 뎀벨레. 그건 아닌 것 같아. 물론 뭐 돈이 많으면은 돈이 좋았다.
그리프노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발로텔리 버텨주고 한 번 더 위로 주고. 아, 뎀벨레. 데이빗 알라바. 우스만 뎀벨레. 누구야 이거? 뎀벨레? 믿을만해, 믿을만해.
건우님 추천 감사합니다.